이것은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시뻘건 용암이 분출되고 끊임없이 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이 모습은 스페인의 한 섬에서 일어나는 긴급 상황입니다. 지금 방송을 하는 기자는 화산 분화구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있는데 그녀 뒤로 보이는 화산은 그 활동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l aumento de la viscosidad y también a que al relleno de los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팔일 폭발하기 시작한 쿰브레 비에하 봉우리는 여덟 개의 분화구를 통해서 용암과 가스를 동시에 분출하는 혼합형 화산이며 천 도가 넘는 용암이 시속 칠백 미터의 속도로 강이 되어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풍경이 어떻게 느껴지시는지요? 누군가는 일생에 한번 보기 힘든 장관이라고 감탄하고
Esa la verdad que creo que es un momento único en la vida.
Me parece increíble la madre naturaleza cómo se porta.
누군가는 인생의 모든 것이 다 사라졌다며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Y la lava la ha derretido como si fuera papel.
Se la llevó, se llevó toda la vida que tengo ahí, todos mis recuerdos.
화산 폭발 이후 하루 만에 용암은 주변에 있는 마을들을 덮치기 시작했고 이틀 뒤 여러 다른 분화구들이 잇따라 터지면서 사 일 차에는 인구 천 명이 넘는 또돌로케라는 마을이 완전히 타버렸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발전된 과학기술 덕분에 이 모든 상황은 예측되었고 주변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피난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삶의 터전뿐만이 아니라 마을 그리고 그들의 삶의 추억까지 전부 없어짐에 심리적인 충격도 크다고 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대피시키고 남아있는 작은 동물들까지 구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용암이 흘러서 물을 만나면 가스가 생성이 되는데 특히 바닷물과 만나면 유독가스가 생겨나기 때문에 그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용암에 대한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 있는 이 섬의 일부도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있었던 화산 폭발에 의해서 지금처럼 면적이 넓어졌습니다. 이때는 주거지역이 아닌 곳에서 화산이 터졌기 때문에 오히려 관광 자원으로 활용이 될 정도였지만 이번엔 예상치 못한 오래된 분화구가 폭발하면서 사람들의 터전을 빼앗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이 용암의 온도가 식으면서 흘러가는 속도가 느려져서 바다에 도달하지 않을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있는 이 장소에 다시 건물을 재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 이 분출이 얼마나 지속될지도 모르고 끝난다고 해도 이것을 식히는 시간이 몇 달 혹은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스페인 남부에는 아프리카 대륙이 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한 모퉁이에 스페인 땅 까나리아 제도가 있고 이 섬들은 하와이처럼 전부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스페인의 열일곱 개 주 중 하나이며 서쪽에 산타크루즈 데 테네리페와 동쪽에 라스팔마스 두 개의 지역으로 나뉩니다.
한국 선원들이 칠십, 팔십 년대에 정착해서 한국 경제 발전에 공을 세웠던 장소가 중간에 있는 그랑까나리아이고 그 동네가 라스팔마스 데 그랑까나리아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화산이 터진 섬은 어디일까요? 바로 서쪽 끝에 있는 작은 섬 라팔마입니다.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가장 작지만 화산 활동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섬입니다. 카나리아 제도에서 화산 활동이 이루어지는 지점은 그림에서 붉은 지역이고 아무런 활동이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는 곳은 노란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페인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 테이터도 화산으로 분출된 곳이라서 언제 또 그 모습을 바꿀지 모릅니다. 지금 화산으로 난리가 난 팔마도 화산 폭발 이전에는 이렇게 환상적인 모습이었답니다. 이 화산 활동이 멈추면 다시 사람들은 돌아올 거고 자연은 또 다른 모습으로 인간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천국 같은 보금자리를 잃어버렸던 사람들의 마음은 무엇으로 치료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따라 현실에 감사하게 되는 하루입니다. 고고스페인, 스페인 토탈 매거진, 스페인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